시야와 주변 개발 정보를 실시간으로 전달하는 강산의 부동산입니다. 강산의 부동산 많이 사랑해주세요.
자, 안녕하세요. 강산의 부동산 대표 이태근입니다. 아, 반가운 소식이 어, 들려왔습니다. 자, 아, 생활형 숙박시설, 어, 생활형 숙박시설 얘기하면 할 말이 너무나 많죠. <laughs> 할 말이 너무나 많습니다. 제가 어, 블로그에서도 뭐 여러 번 어, 이렇게 글을 올리고 했었는데요. 어, 용도 변경을 해주는 게 맞죠. 어, 나라의 존재 이유가 뭐냐? 어, 국민들의 생활 안정, 어, 안위를 어, 책임지는 게 이제 국가의 역할이다 그랬죠. 어, 그런데 잘 살고 있는 사람들을 어느 순간 갑자기 법을 바꿔서 어, 이행강제금을 부과하고 주소 이전을 못하게 하고 너희들 다 나와라. 어, 이렇게 할 수는 없는 거죠. 어, 이렇게 해서도 안 되고요. 어, 그리고 이제 신규로, 어, 신규로 이렇게 입주를 하려고 하는 여러 현장들이 있죠. 어, 여러 현장들이 있는데, 야, 지금 뭐 일 년, 이 년, 음, 정말 밤잠을, 어, 못 이루고 이렇게, 어, 애를 태웠죠. 애를 태웠습니다. 어, 특히 이제 마곡 르웨스트, 음, 마곡 르웨스트가 딱 기준점이 되는 거죠. 딱 기준점이. 어, 올해 시월 십사일까지 이행강제금 부과 유예를 해줬지 않습니까? 어, 그런데 이제 마곡 르웨스트, 어, 마곡 르웨스트가 올 팔월 말 준공, 어, 구월부터, 어, 잔금을, 어, 납부를 해야 되는, 어, 그런 상황이었죠. 어, 그런데 어, 이 전체 분양가가 조단입니다. 조. 어, 조단인데 이게 문제가 될 경우에는 다 죽는 거죠. 어, 시행사, 시공사, 수분양자, 어, 모두 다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어, 시행사, 시공사는 서로 연대관계죠. 어, 연대관계이기 때문에, 어, 시행사가, 아, 물론 뭐, 시행사가 돈이 많지는 않지 않습니까? 요즘, 어, 시행하는 부분들이 거의 다 시공사, 아, 연대보증 능력을, 어, 믿고 이렇게 시행을 하기 때문에 시행사뿐만 아니라 롯데건설도 어, 그 위기에, 에, 치달을 수밖에 없는, 음, 그런 상황이 되는 거죠. 그리고 특히, 어, 생활형 숙박시설이, 어, 위험군으로 이렇게 분류가 되면서, 어, 그 일 금융권에서는 대출 자체를 아예 안 하려고 그러죠. 어, 일 금융권에서는 대출 자체를 아예 안 하려고 그러고, 어, 이 금융권, 이 금융권도 요즘 상황이 만만치가 않죠. 어, 상황들이 만만치가 않습니다. 음.
그런 상황 속에서 어, 뭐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어, 대출을 해주겠다라는 얘기가 나오니까 르웨스트 수분양자들 같은 경우는 어, 뭐, 한 방에 그냥, 어, 잘 살아왔는데, 어, 느닷없이, 어, 생활형 숙박시설 분양받은, 어, 실수, 어, 죄 때문에 신용불량자가 될, 어, 그런 위기에 처해 있었습니다. 음, 정말, 어, 그, 비아파트, 어, 비아파트, 어, 분양받은 분들이 뭐 연일, 어, 여기저기서, 어, 뭐, 시위를 많이 했죠. 어, 시위를 많이 했습니다. 특히 뭐 이제, 어, 우리가 다 알고 있습니다. 어, 다 알고 있어요. 어, 문재인 정부 시절, 어, 아파트 규제로 인해 가지고, 어, 그래도 쉽게 내 집을 마련할 수 있도록, 어, 해준 것이 바로 생활형 숙박시설이었죠. 음. 자, 아, 그래서 이쪽으로 몰리다 보니까 사실 좀 과열된, 어, 양상도, 어, 없잖아 있었습니다. 어, 없잖아 있었어요. 뭐 이제, 어, 어제, 어, 어제, 어, 소관위를 통과해가지고 주차 부분, 어, 주차 부분에 대해서, 어, 기준을 조금 완화시키, 시켜주면서 오피스텔로, 어, 이렇게 전환을 허용을, 어, 하겠다라고 이렇게 발표를 해가지고 숨통이 트이긴 트였는데, 어, 롯데 르웨스트, 어, 오피스텔 전환하는 게, 어, 일 차 관문이었고요. 어, 제가 봤을 때는 이 차 관문은, 어, 어, 엄청나게 높았던 분양가, 어, 분양가, 그 분양가의 허들을 또 어떻게 넘느냐, 어, 하는 문제가, 어, 있지 않을까, 어, 이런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어, 마곡지구, 어, 르웨스트 생활형 숙박시설 그 외에, 어, 또 생활형 숙박시설 현장이 많잖아요. 어, 특히 반달섬, 음, 우리 반달섬이, 어, 호실은, 어, 세대수는 제일, 어, 크죠. 어, 제일 큽니다. 일 차, 이 차 합쳐가지고 약 사천 세대 가까이 됩니다. 어, 마곡지구 뉴웨스트 같은 경우 팔백칠십육 개 호실밖에 안 되는 거죠. 어, 그런데 반달섬 생활형 숙박시설 라군인테라스 일 차, 이 차 같은 경우는 사천 세대가 됩니다. 사천 세대면 어마어마하죠. 어마어마합니다. 아파트 단지 분양할 때 뭐 삼천 세대만 넘어도 이천 세대만 넘어도 대단지라고, 어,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안산 생활형 숙박시설 라군인테라스 같은 경우는 일 차, 이 차 포함해서 약 사천 세대가 되니까 어마어마하게, 어, 많은 숫자죠. 어, 안산시 같은 경우는 지금까지 너무 방치를 한, 어, 감이 없잖아 있습니다. 어, 다른 시 같은 경우는 그래도 어떻게든, 어, 용도 전환을 하는 데 있어서 협조를 해주려고 노력을 한 것 같은데, 제 느낌상으로 안산시에서는 라군인테라스에 대해서는 완전히 방치를 했다. 야, 어, 나는 모르겠어. 어, 나는 모르겠어.
어, 중앙정부 차원에서 해결을 해줘야지 안산시에서는 그 기준으로는 절대 용도 변경을 해줄 수가 없어. 어, 이렇게 단호한, 어, 입장을 취한 것 같습니다. 근데 사실 이제 <clears throat> 안산은 이렇게 방치를 할 만한 여유가 없습니다. 어, 저도 얼마 전까지, 어, 안산시에서 <clears throat> 한 이십 년 가까이, 어, 이렇게 살았죠. 어, 부동산 처음 시작하면서 지금까지, 어, 얼마 전까지요. 어, 안산, 그 안산시에 이렇게 살았는데, 어, 중간에 약 한 팔십만, 인구 팔십만을, 어, 바라봤을 때가 있었습니다. 어, 그런데 지금 현재 안산시 인구가 약 육십오만 정도 됩니다. 어, 육십오만 정도. 앞으로, 어, 송산그린시티 서측지구 도심이 또 들어선다 그러면 또 얼마가 빠져나갈지를 모릅니다. 음. 그런 상황 속에서, 어, 그런 상황 속에서 반달섬의, 어, 라군인테라스 같은 경우는 아파트 대형이죠. 거의 사천 세대가 들어온다 그러면 사천 세대 세 명만 잡아도 사삼십입니다. 어, 사삼십이, 만 이천 명 정도가 늘어날 수 있는, 어, 그런 여지가 있고, 또 오피스텔 수가, 어, 얼마 정도 됩니까? 앞으로 다 들어선다 그러면 만 오천 세대 정도, 어, 이렇게 보는 거죠. 반달섬 전체를 약 한 주소 이전을 다 한다 그러면, 어, 이만 세대, 어, 이만 세대 정도가 되는 거죠. 현재까지 이제 오피스텔을 주소 이전을 하면, 어, 주택수에 포함이 되기 때문에 어, 다 주소 이전을 못하고 있는 거죠. 어, 그런데 조만간에 소형 오피스텔에 대해서도 주택수, 어, 그 주택수에서 배제를 해주겠다. 아, 이렇게 했기 때문에 조만간에, 음, 오피스텔, 어, 입주한 사람들도 다 만일에 주소 이전을 하게 된다. 어, 그러면, 음, 한 삼만 명, 사만 명 정도가, 어, 늘어나게 되는 거죠. 음. 그래서 안산시에서, 어, 이 반달섬을 이대로 방치를 하면 안 됩니다. 반달섬이, 어, 엄청나죠. 어, 오피스텔 같은 경우도 거북섬 같은 경우는, 어, 최고층수 십이 층밖에 안 됩니다. 어, 그런데 반달섬은, 어, 이십팔 층, 이십구 층, 어, 이러고 있죠. 라군인테라스 같은 경우는 무려 최고층수 사십구 층이고요. 완전히 인구 집약적, 어, 단지가 바로 반달섬이다. 어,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어, 그래서 이번에, 어, 마곡 르웨스트, 마곡 롯데캐슬 르웨스트, 어, 이제 어, 용도 전환, 오피스텔로 전환될 여지가 충분히, 어, 있어 보입니다. 어, 있어 보여요. 어, 진작 좀 검토를 해줬으면 어떨까? 어, 이런 생각이 들어요. 사람들, 어, 진짜 그 생업을 포기하고 길거리로 나와서 데모하고, 어, 거기에, 어, 신경 쓰면서 돌아다니고 그냥 밤잠을 못 자고, 어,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한다 그러면 진짜 너무 안일하게, 어, 이렇게 대처를 한 건 아닌가, 어, 이런 생각이 듭니다. <clears throat> 음.
자, 사실, 어, 국민들은, 어, 사실 크게 죄가 없습니다. 어, 제가 볼 때 어떤 분들은, 어, 너희들 그 뭐 투자해서 돈 벌려고, 어, 이렇게 하다가, 어, 그렇게 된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는데요. 어, 인간이라는 속성 자체가, 어, 이익을 따라갈 수밖에 없도록 만들어져 있습니다. 어, 만들어져 있어요. 봐, 옆집 사람이 뭐 투자를 해가지고 돈을 벌었다. 어, 근데, 어, 내가 돈이 똑같은, 어, 조건하에 돈이 있다 그러면, 어, 나는 몰라. 어, 나는 그런 거에 신경 안 써. 과연 이럴 사람이 몇 명이나 되겠습니까? 음. 정부에서 뭐 정상적인 투자 상품으로 돈이 흘러가지 못하도록 이렇게 하기 때문에, 어, 이게 과열이 되는 거죠. 사실 생활형 숙박시설 이번에 뉴웨스트, 어, 오피스를 전환을 한다라고 해도 방금 전에 말씀을 드렸지만 그 높은 분양가, 아, 아파트 가격이 이제 정상화되면서, 어, 분양가 그 아파트에 대비해서 아무래도 분양가가 높다라고 할 수 있죠. 어, 그때 분양 당시에 경쟁률이 엄청났으니까요. 어, 근데 그, 어, 분양가에, 어, 잔금을 치르려고 하는 것도 만만치는, 어, 않을 것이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그래서 사실 정부가, 어, 국가에서 정책을, 어, 잘 세워야 됩니다. 생활형 숙박시설 애초에 허가를 안 내줘야죠. 이런 여지가 있다라고 그러면, 여지가 있을 것 같다 그러면, 어, 너희들 뭐, 어, 누구누구 잘못이다, 시행사 잘못이다, 수분양자 잘못이다, 이게 아니라 국가가 중심에 서 있었다 그러면, 어, 이런 사태가 일어나지 않았을 겁니다. 어, 누가 봐도, 어, 누가 봐도 오피스텔 대용으로, 어, 설계를 해놓고, 어, 시행사에서는 뭐, 이, 그 주택으로 쓸 수가 없도록, 어, 이렇게 뭐 사인을 받았다. 아, 그걸로, 어, 회피하면 안 되죠. 회피하면. 누가 봐도, 누구나, 어, 누가 봐도 아파트 가격이 치솟기 때문에 아파트 대용으로 들어갈 수, 들어가 살 수 있는 공간, 대안을 찾다 보니까 생활형 숙박시설로 흘러간 감이 없잖아 있는 거죠. 음. 그래서 앞으로 정부에서 해결해야 될 문제들이 참 많습니다. 지금 국회에서, 어, 싸움박질하고 있을, 어, 그런 상황이 아닙니다. <coughs> 국가 전체가 지금 위기죠. 어, 건설사의 거의 오십 퍼센트 정도가, 어, 지금 부도가 날 그런 위기가, 위기에 있고요. 자영업자들 지금 다 쓰러지게 생겼죠. 어, 제조업체들, 어, 제조업체들 또 좋을 리가 있겠습니까? 건설 경기가 이렇게 죽어버렸는데 중국 같은 경우도 지금, 어, 부동산을 잡아버리니까 지금, 어, 엄청난 침체에, 어, 빠지게, 침체의 늪에 빠지게 된 거죠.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건설 경기가, 부동산 경기가, 어, 죽다 보니까 지금, 어, 엄청나게, 어, 나라가 침체가 돼 있는 거죠. 상황은 진짜 너무 힘들게, 어, 흘러가고 있습니다. 어, 흘러가고 있는데, 어, 정부에서 정말 빨리빨리 조치를 취해주면, 취해주지 않으면 안 될 그런 상황에 놓여 있어요. 어, 그런데, 어, 우리 국회의원들 정말, 어, 진짜 저렇게 안일하게, 어, 안일하게 이렇게, 어, 행동을 해도 되는지, 어, 모르겠습니다. 음. 자, 아무튼, 어, 그 롯데캐슬, 마곡 롯데캐슬 르웨스트가, 어, 용도, 오피스텔로 용도, 용도가 이제 전, 전환이 될 수 있는, 어, 그런 여지가 이제 생기면서 반달섬에 있는 라군인테라스 같은 경우도, 어, 이제 조금, 어, 약간, 어, 약간, 어, 또 오피스텔을 전환할 수 있는 그런 여지가 생기지 않았나, 아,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직까지는, 어, 확답을 어, 할 수는 없죠. 어, 확답을 할 수가 없습니다. 또 어떤 조건이 붙어서 또 안산시에서, 어, 조건을 또, 어, 제시할지 어쩔지는 모르겠는데, 자, 안산시, 어, 정신 차려야 됩니다. 어, 안산시도 정신 차려야 됩니다. 자, 어, 팔십만을 바라봤던, 어, 인구가 육십오만까지 떨어졌습니다. 어, 그러면, 음, 한 곳이라도, 한 곳이라도 활성화시킬 수 있는 여지가 있다 그러면 빨리, 어, 빨리 가가지고 발빠르게, 어, 어떤 사항들, 제한된 사항들이 있다 그러면, 어, 그 숙제를 풀어줘야 될, 어, 그런 시기가 아닌가, 어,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아무튼 라군인테라스, 어, 전매를 해달라고 많은 사람들이, 어, 제게 전화를 했죠. 어, 전화를 했는데 저는 차마, 어, 팔라고도 사달, 사, 사라고도, 어, 이렇게 할 수가 없어서, 아, 저는 중개를 할 수가 없습니다. 어, 라고 얘기를 했죠. 어, 그렇게, 어, 계약금까지 포기하고 또 플러스 알파까지, 어, 손해를 보면서, 어, 물건을 팔아라. 아, 이렇게 할 수도 없는 거고, 음, 정확히 오피스텔로 전환된다라는, 어, 그런 뭐 보장이 없는, 어, 그런 상황 속에서 누군가에게 사라, 아, 이렇게 할 수도, 어, 없는, 어, 그런 상황이었죠. 어, 저도 물론, 어, 라군인 테라스에, 어, 관여가 돼 있죠. 어, 저도 사실은 라군인 테라스에 들어가서 살고 싶어 가지고, 어, 호실 하나를 가지고 있는데, 어, 저도 뭐 자불안석이었죠. 어, 그렇지만, 어, 분명히, 어, 국가에서, 어, 개인들의 그 위기를, 어, 방치하지는 않을 것이다. 위기로 오히려 몰아넣지는 않을 것이다. 어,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해서도 안 되는 거고요. 전국적으로, 어, 엄청난 소용돌이가, 어, 그 쳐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죠. 살고 있는 사람들한테 못 살게 한다. 들어가서 살려고 하는데 못 들어가게 한다. 잔금을 치르려고 하는데 대출이 안 된다. 그러면, 어, 우리 국민들은 어디로 갈까요? 어디로 가요? 시화호로 가야 됩니까? 어, 그런 상황 속에서 다행스럽게 어, 롯데캐슬의 어, 마곡 르웨스트 어, 오피스텔로 전환될 수 있는 여지가 생겼다라는 반가운 어, 소식이 들려와 가지고 어, 반달섬에도 훈풍이 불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어, 반달섬 같은 경우는 어, 상가가 그렇게 많지가 않죠. 상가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라군인테라스 어, 일 차, 이 차 약 사천 세대가 들어오고 오피스텔 약 만 오천 호실 정도가 어, 들어온다라고 하면 상주 인구가 어, 최소한 삼, 사만 명이 된다 그러면 어, 반달섬은 어, 엄청난, 어, 엄청나게 활성화가 되지 않을까, 아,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이상 강산의 부동산 대표 이태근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